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앙선관위 사무관 출신인 배명수 주식회사 도시산업개발 대표가 윤석열 정부 집권여당인 국민의힘에 대해 국정원에서 어렵게 밝혀낸 선관위 서버 해킹 취약점을 그냥 일과성으로 넘겨선 안 된다면서 부정선거 문제는 확정이 나오기 전까지 공당의 입장에서 말하기 곤란하다면 국힘은 우선 사전선거 폐지부터 한 목소리를 내라고 촉구했습니다. 이 소식과 함께 자유우파 성향 시민사회단체인 고교연합이 국민의힘은 선관위를 고발하여 나라를 구하라라는 성명서를 발표했다는 내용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복마전 선관위 문제가 본격적으로 불거지기 전부터 선관위 내부의 여러 구조적 문제점들을 일찍부터 지적해와 주목받아온 선관위 출신의 배명수 대표는 소셜미디어에 올린 글을 통해서 선관위는 사전선거를 국민의 투표 참여를 높이기 위한 제도라고 말하며 폐지를 결사반대하고 있다. 이것부터가 공무원의 일반적 행태와 맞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보통 공무원들은 일거리가 많은 걸 제일 싫어한다. 특히 선거가 없는 해에는 나무늘보처럼 게으르고 느려터진 선관위 공무원은 더 그렇다. 내가 소시적 초급 간부로 선관위에 근무해봐서 잘 안다면서 그런데 선관위 전체 공무원이 싫어하는 이틀간 사전선거를 왜 선관위 고위 간부들은 저렇게나 하려고 버틸까? 사전선거 할 때나 안 할 때나 투표율 차이는 거의 미미한데도 말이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배 대표가 지적했듯이 선관위 공무원들 이미 드러났지만은 선거가 있는 해에 휴직이 급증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일 많은 게 싫다는 뜻이죠. 지금 배 대표 말한 대로. 그런가 하면 얼마 전에도 여러분들에게 보도해드렸습니다마는 사전선거의 본격적인 도입 이후에도 그 이전과 이후에 전체 투표율은 별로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투표율을 높이기 위해서 사전선거를 한다. 지금 이런 말이 통계적으로도 별로 설득력이 없고 공무원들의 일반적 행태를 보더라도 당일 투표만 하면 더 낫지, 거기에다가 사전투표까지 하는 거를 선관위 공무원들도 좋아할 리가 없는데 굳이 이 선관위가 사전투표 폐지를 반대하고 있는 그런 현실을 따끔하게 지적한 것입니다. 배명수 대표는 이것부터가 공무원들의 일반적 행태에서 한참 벗어난다. 당일 선거만 하면 자기들 일거리가 대폭 줄어드는데도 이틀간 사전선거를 꼭 해야겠다고 우기는 것부터가 이상한 것이다 라며 의문을 표시했습니다. 바로 아까 여러분들에게 설명해드린 내용과 같은 맥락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그러면서 국힘당은 우선 사전선거 폐지부터 한 목소리를 내라. 부정선거는 확정이 나오기 전까지 공당의 입장에서 말하기 곤란하다면 말이다. 국정원에서 어렵게 밝혀낸 선관위 서버 해킹 취약점을 그냥 일과성으로 넘겨선 안 된다. 국힘당은 자신들의 생사가 걸린 선거관리 문제에 왜 저렇게 무덤덤한지 도대체가 이해 불가다라고 밝혔습니다. 배명수 대표는 이 글에 앞서 별도의 소셜미디어 글에서 국정원은 선관위 인터넷 보안감사 결과 얼마든지 외부에서 개표 조작이 가능하다고 밝혔다. 선관위는 그동안 외부에서 개표 조작이 절대로 불가능하다고 주장해왔다면서 이제 부정선거 수사는 피할 수 없는 대세로 서서히 흘러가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는 그래도 혹시 모르니 부정선거 수사가 빨리 시작되도록 우리 모두 여론 조성에 힘써야겠다면서 나도 부정선거 진상규명에 미력이나마 힘을 보탰다는 건 아는 사람은 안다면서 권순활TV가 보도했던 선관위 출신 배명수 대표 사전선거와 당일선거 문재인 집권 전후 왜 달라졌나라는 제목의 유튜브 영상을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링크했습니다. 배 대표가 이번에 링크했지만은 여러분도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배명수 대표가 그동안 선관위의 여러 가지 문제점, 또 사전선거의 문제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많은 글들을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공개했고 그중에 상당수를 권순활TV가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지금 배 대표가 자신도 부정선거 진상규명에 미력이나마 힘을 보탰다는 건 아는 사람은 안다, 이렇게 밝힌 것은 바로 그런 흐름들, 권순활TV를 비롯한 상당수 유튜브에서 배명수 대표의 중요한 발언 내용들을 소개한 것들을 염두에 두고 말한 걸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내용은 시민단체인 고교연합이 발표한 국민의힘은 선관위를 고발하여 나라를 구하라는 제목의 성명입니다. 고교연합은 이 성명에서 국가의 역할 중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이 영토를 지키는 것이라는 데는 이견이 없을 것이다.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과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이 국민들의 엄청난 희생에도 불구하고 끝장을 볼 요량으로 싸우고 있는 이유가 바로 영토를 지키기 위함이다 라면서 세계 많은 전문가들은 대만과 한반도 역시 언제 발발할지 예측 불가의 위기 상황에 놓여 있다고 한다. 북한은 핵을 소형화하고 ICBM 기술이 날로 발전하면서 핵잠수함에서 발사할 SLBM도 개발하여 미국 내 여론을 살피면서 미국이 조그마한 틈만 보이면 대한민국을 한방에 집어삼킬 마술을 24시간 365일 뻗치고 있으면서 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한편으로는 이와 같은 무력 도발보다도 훨씬 고효율적이면서 저비용으로 대한민국을 삼킬 수 있는 선거전쟁에 돌입하였음이 이번 국정원의 선관위 보안점검에서 나타났다. 국정원 보안점검 결과 발표 내용은 3년 반 전 많은 시민단체와 전문가와 학계에서 2020년 4.15 총선은 부정선거였다고 주장하면서 제시한 의혹 사례와 정확히 일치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고교연합은 이와 관련해 통합선거인 명부 내용도 바꿀 수 있고 붙일 수도 있으며 정보를 절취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인쇄까지도 가능하며 전자투표의 핵심인 중앙서버에서부터 말단 분류기까지 실시간으로 외부 어디에서든 자유자재로 해킹이 가능하다고 하였다. 심지어는 투표를 한 사람을 투표하지 않은 사람으로 하고 투표 안 한 사람을 투표한 사람으로 할 수 있다고 발표한 것만 보더라도 부정선거를 방지하기 위하여 존재하는 선관위가 아니라 부정선거 조력자 역할을 하기 위한 선관위라는 것을 누가 보더라도 단정지을 수 있다. 부정선거를 위해서는 내부 조력자가 있어야 한다는 선관위 해명은 자기 얼굴에 침뱉는 자가당착에 빠지고 만 격이 되었다라고 진단했습니다. 성명서는 지난 4.15 총선을 지켜본 시민단체에서 지적한 QR코드, 관리관 날인 없는 것, USB 사용, 개표기의 랜 연결 문제 등등 수많은 지적사항들이 외부에서 조작 가능하다는 것이었는데 개표 결과 무려 23개 선거구의 사전선거 득표율이 63대 36으로 자유통합당이 지는 것으로 나타났으나 본투표에서는 역전이 되었다는 것이 이를 증명하고도 남는다. 통계학자일수록 이러한 결과가 인위적이지 않고 자연적으로는 절대 불가능하다고 한다. 1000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져서 전부 앞면이 나올 확률과 같다는 것이다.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누구라도 알 수 있음에도 선관위가 이를 부인하는 것은 스스로 범인임을 자백하는 것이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고교연합은 이어서 이치가 이러하니 국민의힘은 환골탈태하여 지난 4.15 총선 및 대선과 강서구청장 선거를 검찰에 고발하여 부정선거를 밝힘으로써 더불어민주당을 지옥으로 보냄과 동시에 국민의힘은 솔선적으로 기득권을 내려놓는 혁신과 참신하고 신망있고 투쟁력 있는 신진인물로 세대교체를 통하여 국민의 신망을 얻음으로써 내년 총선을 200석 이상 달성하여야 자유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음을 명심하길 바란다라면서 국회의원은 개개인이 국민을 대표하는 헌법기관이라는 사실에 자긍심과 사명감을 가지고 선관위를 고발하여 개혁하는 것은 자유대한민국을 구하는 최우선 임무임을 자각하길 바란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함께 나아가서 향후 부정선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선관위의 개혁이 필수라 하겠는데 최우선적으로 인적 쇄신부터다. 이미 신뢰를 상실한 노태악 위원장과 선관위원과 각급 위원장은 전원 사퇴하고 법관이 위원장을 맡는 관행을 폐지하여 이해충돌의 부당성을 제거하는 것이 순리에 맞다고 본다면서 선관위를 개혁하기 위해서는 시민단체 등 각계의 의견을 고루고루 청취하여 제도적인 것은 물론이며 보안 시스템도 완벽하게 구축하는 것이 나라를 구하는 첫째 임무가 될 것임을 강조하는 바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고교연합 성명서는 마지막으로 더 이상 머뭇거릴 시간이 없다. 소리 없이 눈 깜짝할 사이 나라가 사라질 수 있는 선거 전쟁이 선포된 것이다. 언론, 입법, 사법, 선관위 등 국가의 중추기능이 좌경화되어 그 숙주들이 조종하고 해킹하는 총성 없는 전쟁에서 승리하여 자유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는 오직 한 수는 부정선거 수사뿐임을 명심하여 국민의힘은 환골탈태의 정신으로 선관위를 고발하여 나라를 구하라라면서 이 길만이 나라를 구한 정당으로 역사의 길이 빛날 것이며 업보를 소멸할 유일한 길임을 명심하길 바란다 라고 역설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선관위 공무원 출신인 배명수 도시산업개발 대표의 글과 시민사회단체인 고교연합의 성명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